안녕하세요. 바둑공부방입니다. 사활 문제 하나 공부합니다. 자, 백을 잡으러 가는 문제인데요. 자, 일단 중앙을 보시면 아무리 찔러도 이거 이렇게 해도 손 빼도 되죠. 손 빼도 여기 지금 한 집이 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중앙은 어쩔 수 없고요. 여기서 이제 집 나는 걸 막아야 됩니다. 자, 뒤로 막는 건 너무 알기 쉽게 살죠. 깨끗하게 한 집이 납니다. 그러면 요 이 번 자리를 붙이는 수는 어떨까요? 자, 이렇게만 해주면 단수가 선수고요. 찝어버리면 잡힙니다. 그러나 백은 여기서 이걸 나가겠죠. 자, 이때 뭐 이제 와서 이렇게 두는 것은 이렇게 막아버리면 그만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나와야 되는데 이때 이렇게 두 점을 걷어 먹습니다. 자, 어떻게든 옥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를 끊고 딸 때 먹여쳐야 되는데 여기를 두면 집이 돼버렸죠. 칠 번과 여기, 여기랑 여기가 맛보기가 되는 형태죠. 그럼 이것도 실패가 됐고요. 쭉 거슬러 올라가면 붙이는 수도 나오는 수 때문에 안 됩니다. 자, 이쪽을 찝는 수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백이 이렇게 궁도를 넓히는 걸 생각할 수 있겠죠. 그러면 여기를 붙이고 궁도를 줄여야 되는데 음, 이쪽으로 두는 것은 이쪽으로 먹여치고요. 딸 때 또 먹여치면은 잡혔죠. 여기를 두더라도 파고 들어갑니다. 여기가 이렇게 해도 끊는 수가 없죠. 잡아버리면 되니까. 자, 이것은 흑이 백을 깔끔하게 잡았습니다. 그럼 백의 입장에서 쭉 거슬러 올라가서 이렇게 붙였을 때 바깥으로 막는 건 안 되겠고요. 안쪽으로 막아야 되겠습니다. 여기 돌이 오면 흑은 반드시 먹여쳐야 되죠. 자, 이 장면에서 백이 따는 건 당연히 아무것도 안 되지만 여기서 이렇게 치받는 수가 있습니다. 잡으려면 두 점 키우고 딸 때 먹여치기까지 해야 되는데요. 이때 여기를 가만히 이어두면은 여기 손을 뺄 수가 없죠. 파고 들어갔다가는 뚫는 순간에 대책이 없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팔 번 교환이 딱 좋은 데 와 있죠. 그렇기 때문에 흑은 어쩔 수 없이 어딘가 보강을 해야 되겠고요. 그때 이렇게 놓으면 사는 모습이 갖출 수가 있죠. 자, 그렇다면은 이 장면에서 어디가 잘못됐나요? 쭉쭉 거슬러 올라가서 요 삼 번으로 붙인 수가 사 번으로 막고 먹여칠 때 치받는 수로 살았죠. 자, 그렇다면 이 장면에서 붙이지 말고 그냥 먹여쳐 봅니다. 자, 지금 따내는 것은 붙여서 아까랑 상황이 틀리죠. 뭐 이렇게 해도 옥집입니다. 치받는 거 의미가 없죠. 그리고 이게, 이게 선수가 안 되죠. 이 돌이었기 때문에 잡혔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걸로 잡은 것이냐? 그렇다면 백의 입장을 다시 돌아가서요. 이 장면에서 이걸 먹여침을 당해서 잡혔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뭐 예를 들어서 이것도 안 되죠. 두 점으로 키우고 먹여치면 그만입니다. 그래서 백으로서는 지금 결국 이 번으로 나간 게 실수입니다. 여기를 가만히 이어둡니다.
그러면 잡으려면 붙여야 되는데요. 나갑니다. 넘어가야죠. 나갑니다. 자, 여기까지 해놓고요. 가만히 되어 있습니다. 자, 파고 들어와야 되는데 이거 가만히 막게 되면은 여기 세 점을 이을 수가 없죠. 뚫고 나오는 순간에 다 잡힙니다. 그럼 결국 흑으로서는 여기 세 점을 버려야 되기 때문에 한 수 더 올라가서 구 번으로 여기를 파워할 틈이 없죠. 여기 약점 보강해야 됩니다. 그럼 이렇게 놓아서 여기 네 집이 됐기 때문에 살았죠. 자, 그러면 흑으로서는 어디를 잘못 뒀을까요? 저 이 번 자리가 급소인 걸 알 수가 있고 여기를 먼저 먹여쳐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두는 수는 너무 빨리 잡히죠. 더 이상 백이 해볼 곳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 한 점을 어떻게든 잡아야 되는데요. 잡는 방법이 두 가지겠죠. 자, 그냥 잡는 것은 당연히 찝어서 아주 알기 쉽게 잡혔죠. 그럼 백이 둘 수 있는 수는 여기서 일로 나가는 수인데요. 자, 이때 흑은 두 가지가 가능하겠습니다. 여기를 붙이는 수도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찝는 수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얼핏 보면 여기도 되는 듯 보이지만 이렇게 둔다면 어, 백이, 흑, 백이요. 네, 잠시 좀 조금 버벅거렸습니다. 컴퓨터가. 자, 이렇게 둔다면은 그냥 막으면 그만이죠. 두 점 일로 키울 때 아무 의미가 없죠. 여기 이렇게 이어버리면 살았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장면에서 흑이 선택할 수 있는 수와 여기를 붙이는 수와 이렇게 두는 수인데요. 자, 이게 알기 쉬울 것 같습니다. 아까 나왔던 모양이랑 비슷하죠? 따게 되면 붙여서 잡혔고, 그리고 후속수단이 없습니다. 여기를 두더라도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이미 찝혀놨기 때문에 두 집이 안 나죠. 첫 번째 정답도는 여기서 이렇게 먹여, 먹여, 어, 먹여친 다음에 일로 끊어서 알기 쉽게 잡았습니다. 자, 이 장면에서는 여기를 붙이는 수도 가능한데요. 자, 여기서 백이 이렇게 받았을 때 흑이 좀 조심해야 되는 것은요. 여기서 급한 마음에 이렇게 갔다가는 백이 이렇게 버티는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따서 먹여칠 때 이거 선수가 되었죠. 여기 보강을 하게 되면 이렇게 살게 됩니다. 따라서 쭉 거슬러 올라가서 만약에 붙였을 때 백이 막는다면 빨리 여기를 막아서 단수를 쳐야 됩니다. 이 세 점이 단수기 때문에 여기를 두고 있을 여유가 없죠. 따면 그만이니까. 그래서 백으로서는 이걸 때려야 되는데 그때 이제 이렇게 딱 끊어버리면은 옥집이 되죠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풀어본 문제는 이제 이 자리가 급소였고요. 여기를 두었을 때 이게 제일 알기 쉽게 잡는 그림이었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자, 이렇게 붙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두었을 때 여기를 막아놓고 이렇게 어, 찝어야지만 옥집이지, 급한 마음에 일로 먼저 가면은 백이 이렇게 가고 따고 먹여칠 때 여기가 선수가 되면서 살아나는 수법이 있었기 때문에 좀 주의해야 될 점이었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. 감사합니다.